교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지하수는 지표로부터 어느 정도 깊이 이하로 이 토양이나 암석의 틈에 물이 완전히 차 있는 형태로 존재하는 겁니다. 아, 이런 실제 흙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건물의 특성 또는 이 과거에 있었던 과도한 타조 등 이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 토양이나 암석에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간격이라는 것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이 지하수위라는 것은 그 간극에 물이 완벽하게 차 있을 경우, 즉 백 퍼센트 포함되어 있는 깊이까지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라고 짓거리.
이 풍선의 옆쪽에서는 물이 옆으로 흐를 것이고 이 풍선의 위쪽에서는 물이 아래쪽으로 흘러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 토질의 특성상 물이 잘 흐를 경우에는 이 물이 흘러 들어갈 때 흙도 같이 흘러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그때 바로 싱크홀이 생겨날 수 있다.
아씨, 깜짝이야.
아, 빨리! 아, 뭘 나와요 진짜. 아, 이거 이제 보이는 것만 덮는다고 끝날 문제였으면은요 제가 여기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아, 나와요. 더 파야 돼요 이거.
뭘 덮어? 그냥 덮어버리면 끝난다고.
아, 더 파야 된다니까 진짜.
아, 지금 묻어야 된다. 오, 어디고 있어 여기.
뭐
아, 오, 야, 괜찮아?
아우.
아이, 사람 얼굴에서 뭐하냐 더럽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여기, 아우, 냄새가 너무 역하네.
저 새끼 기절하지 마. 냄새, 땀 냄새? 그냥 땀 냄새 난다.
아니, 그 뭐 땀 냄새도 땀 냄새인데 여기 밑에 여기 밑에 냄새가 너무 역해서 그렇다고.
야, 괜히 핑계 대지 마.
아우, 진짜 맡아봐요 그러면.
뭐 하는 거야?
여기 안에 진짜 조금만 더 파면 돼. 그만해, 이제 그 조금만 더 파면 된다니까.
그만하라고!
나와요. 안 나와?
그만해.
그럼 나 갑니다 그냥. 어?
어! 어! 이 새끼야! 어! 그만! 어! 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예요? 어?
고압선.
아니 그러면 그 거, 검은 선 위에 있었던 그 노란 점선 그거 고압선이었어요?
아니 왜 여기에 고압선?
아니 반장님도 방금 봤잖아요.
뭐 하는 거냐고?
그 노란 점선이 사실 고압선이었다니까? 여기 밑에 썩은 하수도관에 접근하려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거 이거 다 끄집어내야 돼.
하지 말라니까 좀!
저 갔다 옵니다.
아 진짜 나오라고! 어! 어! 야! 아 진짜! 아 진짜 안 돼! 나와! 빨리 나오라고! 너 그러다가 딱 덮어진단 말이야! 아! 아우 진짜 빠져 빠져 없어 이거! 아 진짜 빨리 나와! 이 새끼 죽으려고 환장했다 진짜! 아 나오라고! 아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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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삼는다는 거야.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를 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 다른 사람들은 아무 불만 없이 잘만 지내잖아. 근데 굳이 왜 서로 피곤하게 이렇게 삽주를 들쑤시냔 말이야. 어? 이거 아니어도 요즘 사람들 피곤하고 머리 아픈 일들이 투성인데, 아이 굳이 자리까지 이가 있어? 그러니까 그만하고 그만 덮고 덮고 끝내자고. 그만 얘기하자고. 그만 덮자고. 덮고 끝내자고. 덮어요 진짜 새끼. 덮고 끝내자고. 진짜
진짜 미쳤어 진짜. 아니, 반장님 가고 싶으면 그냥 혼자 가. 내가 못 본 척 해줄 테니까 그냥 가라고.